안녕하세요, BJ 다이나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모자세계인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주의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조금 찾아본 결과 동성애가 조금 있고요. 노출, 모세 좀 노출이 심하답니다. 뭐 이 정도면 주의사항 됐겠죠? 제작은 무슨 님이었더라? 까먹었다. 에누님? 에누님이었던 것 같은데. 일본의 에누님께서 해주셨다고 하네요. 그럼 new game 시작합니다. 처음에 정하는 거지? 잠시만요. 소리 괜찮수? 주인공 선택. 도라. 초기 특권, 장비 아이템의 개조나 강화, 5parts 탈착이 가능. 삭시키. 이놈의 시키. 파트너도 따로 있네? C 마법 해금, 전투시 모든 캐릭터의 행동 순서를 알 수 있다. 나탈리. 적의 남은 체력이나 스탯, 떨어뜨리는 아이템의 정보 등을 상세히 알 수 있다. 그 노출이 생각외로 심하네. 이름 제니스. 초기 특권. 이도류 해금. 맵에서 2단 점프와 급 하강킥이 가능하다. 이름은 라비네요? 전투 종료 시 아군 전원의 체력이 완전 회복된다. 이름은 멜. 초기 특권이 오버소울일 때 콤보가 강제적으로 이어지며 3콤보 이상일 경우 콤보 피니시가 발동된다. 개인적으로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도류 해금. 이거 아님 이거. 제니스 아님 도라. 장비 아이템 개조나 강화, 5parts 탈착이 가능. 이프야, 너는 뭐가 좋을 것 같니? 제니스? 제니스? 콜. 파트너는 멜리사래요. 멜리사. 관리인의 수만큼 존재하는 여러 세계. 관리인은 세계의 창조주이며 그 증거로 눈에 표식이 있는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배가 빵빵해가지고 좋겠다. 왜? 왜 도라보단 제니스야? 취향이 그래? <laughs> 모자는 관리인의 의지로 만들어지며 모자의 힘으로 세계를 만들어냅니다. 모자로 만들어진 세계에서는 모든 것이 의지의 힘으로 이루어집니다. 의지는 돌처럼 딱딱하며 시간의 흐름에 따라 빛나는 보석이 됩니다. 아, 둘 다 취향은 아니라고? 소리 조금만 더 줄일게요.
의지가 곧 힘이며 세계를 만드는 의지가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제니스는 싸움의 세계 관리인입니다. 제니스 후회되진 않아? 전혀. 마음이 와, 깜짝이야. 이거하고 이거 괴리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캐릭터하고? 깜짝 놀랐네. 마음이 아파? 응. 그럼 간둘래? 벌써 결심했는걸. 와, 근데 진짜 노출도 높다. 멜리사야말로 괜찮은 거야? 안 좋은 기억들이 있잖아. 과거의 일인 양 말하지 마. 아직도 끝나지 않았는걸. 이제 끝낼 거야. <laughs> 가자. 오케이, 오케이. 제니스 뭘 할 생각이야? 배틀콜로세움이라네요. 일단은 여기서 전투훈련을 할 거야. 디코이와 싸울 생각이야? 디코이들은 제니스 세계를 지켜주는 애들인데? 원래부터 이 세계에서는 싸움이 전부야. 좋아서 싸워주겠지. 다음에 전투에 드롭하니까 있을 때까지 수련하자. 쉬프트로 모드 변경. 이걸로 차지. 어? 컨트롤 키와 LR 키로 라이프 전부 회복. 마나 8 소비. 오, 점프도 있네요? 오, 2단 점프대. 극강한 킥. 극강한 킥. 잠깐만. 워크 모드, 쉬프트 달리 모드. 이도류 있네. 면속옷. 저장, 저장. 세이브부터. 우와, 진짜 고퀄리티긴 하다. 잘립시다. 알만툴입니다. 알만툴 VX. 이것도 다 싸워 정해야 돼? 아니, 대충 싸우려고 했는데 얘네 생각보다 세잖아. <laughs> 아, 아파. 스페이드 에이스, 모노클래시피, 실 5일. 전부 회복.
싸워볼까? 덤벼! 아츠. 연격. 위력 110, 콤보. 적 하나의 검을 기본기로 공격한다. 리빙소드가 셀 것 같아. 원투펀치! 처녀의 계획적인 이 콤보. <laughs> 이는 뭐야? 엄마, 시드발칸이래. 아, 얜 중위로 공격을 하고, 얜 전위로 공격을 하자. 엄마. 영물, 가로 곱하기 1. 세이브. 회복. 어이구. 피할 땐 이게 좋다. 싸우지, 그리고. B. 엄마! 저 뭐가 꽉 찼는데? 저 뭐지? 오버솔? 라이프와 상태 이상을 완전 회복시키고 공격력 50% 확률. 중위, 전위, 연속 던지기로 C. 아퍼, 이것들아. 죽어라! 원석. 회복. 오, 이 게임이 너무 어려운데? 아니야, 너네들. 비켜봐. 아래층으로. 어머! 중위. 공격. 전위, 공격. 오, 세다, 세다. 섬광 킥! 데미지가 안 달았어, 별로. 원석 1개, 오일 1개. 올라가자. 가죽 2개. 위로 올라갑시다.
저장? 그러게 알만툴에 게 보이지가 않네? 아니, VX는 안 튕겨. VX야. VS 에이스가 아니라. 아이고. <laughs> 아, 이런 멍청한 놈. 그럴 거면 왜 뛰었니? 리빙스, 아, 아까 머시가 셌지? 어버, 째게. 어머, 여자아이의 흩날리는 콤보2? 쟤네 여자야? 어? 잠깐만. 네? <laughs> 네, 잠깐만요. 한 방 맞고 가셨는데요? 오바소르. 자, 이제 시작이야. 아니, 얘네 말고. 상대. 오, 뭐야? 뭐야? 야, 잠깐만. 방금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방금 뭔 일이 있었던 거야? 당황스럽네? 그 아이의 시집갈 수 없는 콤보 2래. 아, 야, 마음 아프게 왜 이래. 점프하려고 그랬는데. 귀찮아. 얘네들 정도는 뭐, 이래도 되겠지. 도망갔다. <laughs> 싸워보자, 그래. 전하상격! 연속 던지자. 너. 너. 82번면 되겠지, 뭐, 스턴. 랄랄루, 랄랄루. 헛또! 싸우자.
다굴! 약하네, 생각해도 얘네들. 리빙 소드 싫어. 싫어. 너랑 싸우기 싫어. 싸우자. 아, 안돼! 쟤 뭐야? 연속! 던지기! 하! 하! 크롬 녹음 소드. 원석 1개, 가죽 2개. 안 되네. 아, 얘는 왜 이렇게 많이 낄 수 있어? 얘 왜 아이언 블레이드밖에 못 끼냐? 아니야. 공격력이 조금 더 높은 걸로. 아니야. 그래, 난 창이 좋아. 가자, 창. 저장, 저장. 어, 또! 그런가? 그렇겠지? 질풍! 배기! 뭐지? 얘 맨손일 때가 더 강한 것 같아. 꺄! 응? 이 목소리는 하니까 부러워. 무서워. 회복. 또 도와줘래. 훈련의 힘에다가 난간한 걸 도와주자. 요코? 전부 다 전위로 나간다. 연속 댄지기. 너도 그냥 앞으로 나와. 엄마. 레이디의 무모한 2단 콤보. 어머, 두 번이나 때리네. 오버소울.
오버소울. 한 번 더 오버소울. 쟤는 무슨 야구 빠따를 들고 있는 것 같냐? 스컬 브레이크네. 엄마 소알 가르기. 오버소울 쟤도 썼어. 잠깐만. 방어 방어. 방어 방어. 와우. 와, 전멸. 한 명 남았다. <laughs> 오버소울. 스윙 골프. 야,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세? 한 번 더 골프. 으앙! 지금 쟤가 나를 물먹였어. 나는 복수를 할 것이다. 그 녀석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방어도네, 방어도. 이벤트상으로 데려오면 안 되니까 없는 거겠지. 이벤트상 거기서 이겨가지고 구하는 건데 졌잖아? 안 될 거야 아마. 얘는 뭐야? 갑자기 못 보던 얘가 생겨났어. 섬광킥. 방어해놨지롱. 깜짝 상자 일로와. 너 일로와요. 어허. 그렇겠지? 엄마 잘못했다. 후이로 질풍배기. 후이로 섬광킥. 오? 데미지가 안 다는데? 아빠, 아빠. 죽어라. 와, 이걸 또 막았어, 씨. 나의 완벽한 계산이 깨졌잖아. 짠.
자, 자. 근데 너 생체 리듬 깨져서 어쩌냐? 괜찮냐? 생체 리듬 깨져도? 킥! 오! 이런 기능이. 좀 이따 보여드림. 섬광 킥! 보여드림. 엄마? 보여드림. 뭐야, 쟤. 너 아니잖아! 너 아니야! 내가 원하는 애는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너 아니라고. 아니, 너 아니라고. 너 아니라고. 만화도 안 들어. 너야, 너, 목마. 너랑 싸워보고 싶었어. 일로와. 아, 스컬톤이 아니라. 아, 스컬톤이 아니라. 나나나. 약했네. 에이, 약했네. 오. 급쳐, 있지, 빠이, 기분 더러우니까. 모든 길을 다 가본 것 같구만. 나의 돈이 되거라. 랄라. 뿜. 싸워 귀찮아. 어, 못 들어가네? 나 여기 뭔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아이템. 뭐 사용되는 거니?
무기 성능 확실히 떨어진다. 얘 맨손이다. 세이보. 레벨도 있나? 레벨은 없는 것 같은데. 좀 장착. 이거 있었네. 뭐야. 민첩이 중요하지? 카운터? 카운터.